왔습니다. 오늘 동반, 동반한 그 등반객으로는 저와 함께 이 도트레 편백집 이준호 과장이 있고요. 소원이 많을 걸로 예상됩니다. 자, 다음 예양정 김석훈 대표가 있습니다. 네, 아직 방송에 약간 그런 부끄러움이 있는 스타일입니다. 우리 이 과장은 백신을 맞으면서 몇 차례 참여를 했었죠.
라이브 스트리밍. <laughs>
안 들어오네.
야, 어제 영경이 누나 선물을 네가 놓쳤네.
어. 야, 아.
어디 너 이런 거 놓치는 사람 아니잖아. 왜 놓쳤어 이거를?
어제 자고 있었지. <laughs>
아이, 그러네. 십 분 남았다 이제. 아, 해 뜨기 시간 십 분.
자, 다시 연결됐습니다. 연결된 건가? 아, 동해는 해가 떴을 겁니다.
그렇지.
네.
올라오면은 사람들 박수 치겠다.
우와 막 하고 막 이렇게 막 하지. 네. 오늘은
동해 기준으로 몇, 시, 몇 시에 뜨는지 나 검색해봐야겠다.
어, 어, 오늘은 아주 그 날씨도 맑고 미세먼지도 없고요.
이게 다 다를 거야.
어, 구름도 없고요. 저기 산 사이로 해가 뻥 올라오는 거를 정확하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저는 이미 세 가지의 소원, 항상 세 가지씩만 소박하게 바랍니다. 더 이상 원하지는 않습니다.
아, 도, 동해는 삼 분
세 가지.
음.
뒤 해가 뜹니다.
아, 그래요?
아, 그래?
아직 안 떴구나.
아유, 안 떴어?
서울은 지금 십삼 분 남았고
뭐 거의 비슷하네.
십 분 차이네.
오, 어, 박윤희 씨. 아, 예, 박윤희 씨 반갑습니다. 박윤희 씨 오오오. 네, 고맙습니다.
아, 들어오셨어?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근데 왜 이게 사람이 들어왔다는 거, 왜 사람이 하나도 이렇게 일이라고 안 뜨지?
뭐야?
보고 있는데. 그, 아, 예, 떴어요, 박윤희.
이제, 이제 떴네, 이제 떴어요.
박윤희 씨 지금 뭐 그곳 현지 상황은 어떻습니까? 우영이 울고 있습니까? 사람들 엄청 많아요. 장난 아니에요. 자, 이과장 형수님 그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한번 하셔야죠.
새, 아유, 너무, 너무 부담스럽다.
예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
항상 건강하시고요.
네. 아예 감사합니다. 덕담 감사합니다.
우영이 화이팅 화이팅!
아, 뭐 화이팅 할 건 없고.
어, 들어왔어.
자, 어, 아, 그래서 쿤, 예.
아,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
네.
아유, 네, 우리도 이렇게, 네, 그렇습니다. 네. 다시 해 보여줄게.
아, 좋아요를 누르, 아.
아, 좋아요 눌렀지 뭐. 아, 안녕하세요. 네, 예, 박윤희 어, 그 구독자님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해가 곧 뜨려고 합니다. 우리 윤희 씨는 그 소원을 생각해 둔 게 있나요?
실시간 댓글.
<laughs>
<laughs> 실시간.
본격 구독자 부담 프로그램.
네. <laughs> 일 대일, 일 대일 아니야, 삼 대일이야.
일 대일로 그래서
방송 세 명이 하고 구독 한 명이 하고.
압박 질문하고 막.
자, 해가 <laughs> 그러니까 대답 안 하고 지금 <laughs> 좀, 좀만 더 물어보면 나갈 기세인데 지금.
<laughs>
어, 네, 알겠습니다. 더 이상 질문하지 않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우리가 좀 일찍 와가지고요. 이게 용마산이 한 삼십 분 코스인데 일찍 출발해서 저희는 좋은 자리를 잡아가지고 있습니다. 해가 이렇게 안 보이지? 그리고 이 과장은 오늘 올라오다가 집에 갈 뻔했고요.
아,
네. 하지만 다행히 또 첫, 첫날 이천이십이 년 첫날 나우하지 않고 이렇게 같이 올라올 수 있게 됐습니다.
어떻게 해야 더 잘 보일까?
밝아요? 서울 시내는 밝습니다. 저기 롯데월드 어디 갔어? 어, 어 여기다.
왼쪽에.
롯데월드 타워 여기 있고요. 강변 테크노, 강변 테크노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예, 좁혀져라, 좁혀져라. 오케이. 이게 해가 빨갛게 안 보이지? 어. 화질이 안 좋아, 안 좋아? 이게 지금 쓰리지, 쓰리지. 이게 산 꼭대기고 사람들도 많고 그래가지고
쓰리.